R*란 금융안정 달성을 위한 중립금리를 뜻하는 말입니다. 원래 R*는 경제가 과열도 침체도 아닌 상태를 유지하게 해주는 금리 수준인 중립금리를 의미하는 용어입니다. 최근 뉴욕 연방준비은행에서 열린 한 컨퍼런스에서 나온 논문에서는 거시 경제가 균형을 이루는 중립금리, R*와 금융안정을 달성할 수 있는 중립금리인 R**가 별도로 존재한다는 분석을 내놨습니다. 또 R*를 달성하기 위해 R**보다 높은 수준으로 금리를 올릴 때 금융 불안이 발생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 논문은 특히 저금리가 장기간 지속될 경우 R**의 수준 자체가 낮아진다는 분석도 제시하고 있습니다. 기준금리 금리 인상이 금융안정에 미칠 영향도 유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국은행 총재도 최근 금융통화위원회에서 R*에 해당하는 개념을 금리를 결정할 때 금융안정에 미치는 영향을 면밀히 관찰하면서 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2008년과 2009년 미국 경제는 금융위기와 경제활동의 극심한 침체를 경험했습니다. 여러모로 지난 반세기 동안 최악의 사건이었습니다. 이 경기 침체 이야기는 그보다 몇 년 앞서 발생한 미국 주택시장의 호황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주택시장의 호황은 부분적으로 낮은 이자율에 의해 촉발되었습니다. 2001년 경기 침체 직후 연방준비제도는 이자율을 역사상 최저 수준으로 낮추었죠. 저금리는 경기 회복에 도움을 주었지만 한편으로는 주택담보대출을 받아 집을 구입하는 비용을 하락시켜 주택가격 상승에도 기여했습니다. 저금리에 더하여 주택담보대출 시장에서 다양한 여건 변화로 인해 비우량 차입자들, 즉 소득과 과거 신용이력에 비추어 채무 불이행의 위험이 높은 차입자들이 대출을 받아 집을 사기가 쉬워졌습니다. 이들 여건 변화 중에 하나는 증권화입니다. 금융기관이 대출을 실행한 다음 대출 채권들을 다시 모아 주택저당증권이라는 새로운 금융상품을 만드는 것이었죠. 미국의 연방준비제도이사회는 2007년 말부터 긴축 정책으로 선회에 통화 공급을 줄이기 시작했습니다. 부동산 과열을 식히기 위해 정책 기조를 바꾼 것입니다. 부동산 시장이 급격히 냉각되고 덩달아 금융시장도 얼어붙었으며 급기야 2008년 9월 금융위기를 몰고 오게 된 직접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경제학의 베스트셀러. 지금 바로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7권 세트를 만나보세요.